자기야, 나왔어. 몸은 좀 괜찮아? 약 사왔어. 좀 일어나봐. 음, 약국에 가니까 해열제 먹고 감기약 타온 거 먹으면 된다고 하더라. 몸 좀 일으켜봐. 할 수 있겠어? 음, 자, 여기 시럽. 걱정 마. 달콤하니까. 그저 마시면 돼. 음, 음. 옳지. 잘 먹는다. 어구어구. 이뻐. 자, 다시 누워. 응, 응. 조심. 하, 그래도 아침보다 얼굴도 그렇고 안색이 많이 나아진 것 같은데 열이 떨어져야 하는데 말이지. 열 좀 다시 재보자, 자기야. 옷 좀 벗어볼래? 아니, 저기요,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. 내가 환자한테도 그럴까봐? 날 뭘로 보는 거야, 진짜. 짐승? 아, 어이없어. 맞는 말이라서 반박할 수가 없네. 아, 아, 됐고 빨리 벗어봐. 안 그럼 내가 벗겨줘? 자, 자, 겨드랑이에 끼고 가만히 있어. 말도 하지 말고 숨도 쉬지 마. 장난이야, 장난. 숨은 쉬어도 돼. 음, 음, 아직 미열이 좀 있다. 좀 더 쉬는 게 좋겠다. 기침은 좀 어때? 많이 줄었어? 어, 그래? 원래는 열을 확실히 떨어뜨리는 방법이 있기는 해. 음, 궁금해? 음, 이거 우리 엄마가 나한테 알려준 건데, 일단은 옷을 실오라기 하나도 걸치지 않게 싹 벗는 거야. 그 다음에 찬 물수건으로 너의 온몸 구석구석을 닦아주는 거지. 근데 이거 진짜 효과 좋아. 어릴 때 엄마가 그렇게 해주셔서 열이 금방 떨어졌거든. 대신에 기침은 좀 심해졌지만 열이 나는 것보단 낫잖아. 근데도 난 찬물 수건이 내 몸에 닿는 게 싫어서 계속 칭얼댔지 뭐. 자기도 해줄까? 아니야? 왜? 잘해줄 수 있는데. 알았어, 알았어. 안 할게.
응? 나? 나 왜? 난, 난 지금 안 아픈데? 아, 나는 건강해. 이래봬도 어? 감기 같은 거 걸려도 하루면 나아. 누구처럼 허약체질 아니라고. 응? 아, 아, 아파, 아파. 환자 맞아? 아픈 사람이 뭐 이렇게 아프게 때려. 힘도 좋아, 하여튼간. 자자. 이제 다시 이불 덮고 코코넷네 하자. 응? 이불 덮어줄게. 응? 언제 갈 거냐고? 일단은 자기 자는 거 확인되면 그때 갈게. 걱정하지 말고 눈 감고 자자. 왜? 잠이 안 와요? 자장가 불러달라고? 싫어. 그냥 자. 뭔 자장가야. 아, 진짜. 알았어. 한 소절만 딱 부른다. 이거 듣고 빨리 자. 알았지? 밤하늘의 별을 보다가 내 눈물이 볼에 흐르죠. 조용히 내 곁에 다가와 말없이 날 안아주네요. 저기 반짝이는 많은 별에게 하나씩 이름을 새겨두고서 불러봐요. 행복한 나를 그려보면서. 아, 부끄럽다. 잘 부르지도 못하는데 맨날 불러달래 진짜. 빨리 자. 빨리 자요. 뽀뽀해달라고? 하, 진짜 노래 불러달라, 뽀뽀해달라, 왜 이렇게 바라는 게 많아 진짜. 응? 하, 진짜. 응.
아, 치, 네 감기 이제 내가 다 가져갔겠다. 아, 진짜. 그니까 아프지 말고 빨리 나으라고. 알겠지? 그럼 잘 자.